ENFP 여성 둘이 떠난 상해 여행 스탄.
이거는 중국에서 먹을 수 있는 하미과인데 식감이 배인데 맛이 멜론이에요.
음.
그리고 망고 진짜 개 맛있고.
음. 맞아.
응.
지금 한 시간 반 만에 온 과일입니다.
아니지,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더워가지고. 음.
진짜 어플 들어가서 주문하는 데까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갖고.
음. 음. 햇빛이 좀 강해서 구경을.
오늘은 이제 세 번째 날이죠. 예.
예.
날씨가 어제에 비해서 많이 많이 따뜻해가지고 좀 옷을 이렇게 조금 더 가볍게 입었습니다. 패딩을 드디어 벗었어요.
어제 나온.
햇빛이 매우 매우 강하고 김유민 선글라스 쓴 거 부럽다. 야, 밖에 뒤에 하늘 색깔 장난 아니야. 너무 예뻐. 그리고 이 목도리는 저의 이제 친한 친구가 다이소에서 직접 떠준 목도리입니다.
음. 고맙습니다. 제가 훔쳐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laughs>
김유민 선글라스 오늘 내가 뺏어야겠어.
물물교환 하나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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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탈만 할 거야 나는.
서로 뺏고 뺏기는.
<laughs> 강탈만. 어.
<laughs> 사우론 아니야? 사우론.
싸 싸. 그러네, 저게 눈만 있으면 사우론이네. 예술도 철철 넘치지 춤은 예술의 경지. 여기는 이제 차도와 인도의 그 사이인 것 같은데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이제 당당하게 걸어가고 있어.
음. 여기는
무질서 속, 속의 질서 아주 맞아. 왜냐면 운전면허를 진짜 따기가 엄청 힘들대. <laughs> 지금 운전하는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시험 네 개씩이나 통과한 엘리트들인 거야. 오, 남바완 백화점 진짜
우리
응.
넘버원이네.
우리 한번 그래도 밖에 싹 둘러봐요.
그럼 그럼 둘러봐야지, 둘러봐야지.
산리오도 있고요. 산리오 카페가 있네요.
아하.
스타벅스.
Wow.
어,
Let's go, let's go.
빠르다, 빠르다.
어, 좋아. 굳이 저 안을 안 가도 갈 수 있다.
오 층.
여기 앞에는 약간 좀 비쌌어요.
네.
뭐 하나 비녀 같은 거 살라 했더니 백육십팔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한국보다 비싸다.
헝저우 이치엔에 왔고요.
위챗으로 웨이팅 할 수가 있었어.
지금 열한 시 오픈인데 이미 다 들어가서 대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팝콘을, 달달한 팝콘을 주셨습니다. 이쪽은 오리지널, 이쪽은 커민 페퍼.
너무 더웠는데 쿨시트를 지금 붙여주셨습니다.
마시거나.
추구이 먹어.
땡. 이 부추도 양념이 되게 독특합니다. 지금 다른 꼬치들이 빙빙빙 돌아가고 있어요. 얘 진짜 맛있다 그래서 시켜봤어. 음! 야! 팽이버섯 또 시키자.
어.
야, 너무 맛있어. 음! 야, 냉면은 필수로 시켜야겠다. 느끼함을 싹 날려주네. 아, 파가 들어갔어.
너무 맛있어요.
어. 에이. 엠앤엠.
여기 명동인 것 같아.
어.
외국인들 많고 본, 본토인들 없고.
얼마야?
아, 너무 귀여워. 백사십구.
그러면 삼만 원?
어, 생각보다 아니.
어. 헐, 야, 나 이거. 야, 나 이거다.
아, 야, 뭐야 이거.
나 이거다.
근데 이거 애기 효과 같은데 민호. 애기
그러네? 성인들 것도 만들어달라.
이런 맨투맨은 별로세요?
어, 맨투맨이요? 네네, 별로예요. 상하이 임시정부로 가려고 디디를 부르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在红绿灯左转，
드디어 이제 디디를 타고 상해를 가고 있는데요.
走最左侧车道，即将在红绿灯左转。
왜 자꾸 돈을 계속 내라고 멘트가 뜨는지 모르겠어요. 돈을 냈는데 또 내라고 이중 삼중으로 돈 내라고 씨 너무 힘들고 진짜 영어도 하나도 안 통하고 말도 안 통하고 어플은 자꾸 무슨 계속 핸드폰 번호 인증하라고 하고 너무 피곤하네요.
左转进入黄 陂北路。
어제 셔양에 있을 땐 너무 행복했는데 되게 중국인 친구가 있어서 행복했던 것 같아요. 길에 흡연도 너무 많이 하고 길방충도 개 많아서 손모가지 없어. 밥 먹을 때 진짜 좋았는데 밥 먹을 땐 진짜 좋았어. 그, 왜냐면 거기 또 한국어가 되잖아. 맞아. 우리 그래서 좋았어. 나도 비쌌길 바란다, 야.
오, 괜찮은데? 아니 근데 여기가 되게 이쁘다.
여기가 딱 그 사진에서 많이 본 그 거리야.
어. 어, 어. 와, 너무 예뻐.